안녕하세요. 연휴 편안하게 잘 보냈습니까? 어제는 바람 허벌나게 불고 날도 굵고 하더만 오늘 아침에 조용하네요. 자, 들어가 볼게요. 자, 오늘은 음력 삼월 이십구일 물때는 다섯 물때인데, 어, 이번 그 물때는 달이 짧습니다. 그래서 다섯 물하고 여섯 물하고 같이 넘어가요. 내일이 일곱 물입니다. 내일부터 그 사리물때 들어가고요. 자, 볼까요? 안강망어선 여섯 척 팔백이십 상자, 그리고 자망어선 일곱 척, 홍어 천 상자, 병어 오십삼 상자, 그리고 민어 백사십사 상자, 잡어 이백팔 상자, 총 열세 척 이천이백이십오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수협 직원들이 생선 경매 순서 종이 표딱지를 붙여갖고 상, 생선 상자에다 올려놓은 거예요. 자, 딱 보면 한 척 우선 볼까요? 참돔, 먹갈치, 우럭, 황석어 조금하고, 병어 조금하고, 민어, 농어, 꽃게, 아구, 가자미, 그리고 안하고 붕장어죠. 가자미, 서대, 갑오징어입니다. 이게 다예요. 한 척에. 이렇게. 저도 볼까요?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같은 그 배들은 같은 그 동네 쪽에서 이렇게 바탕에서 조업을 하기 때문에 생선 종류는 도찐개찐이에요. 대신 이제 근해 배들은 멀리서 작업한 배들은 또 서, 그 그와 비슷하고, 연안 소형 배들은 또 연안 소형 배들대로 생선 종류가 비슷하고 그래요. 그럼 빨리 가볼게요. 뭐 황석어입니다. 씨알은 굵고요. 속 씨알도 근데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. 또 선도는 이제 답배 것보다는 떨어지죠. 안경원 거라 차이가 있어요. 뭐 가격대는 지금 한 상자에 팔만 원, 구만 원 그렇게 지금 낙찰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속씨알이 좀 씨알이 그래도 굵으면은 그 십만 원, 십일, 이만 원씩 해보고요. 그런 차이점이 조금씩 있어요. 나는 먹갈치하고 풀치도 몇 상자 되고, 참돔하고 여기도 황석어, 깡다리라고 해요. 전라도 말로는 깡다리. 여기도 거의 비슷비슷하죠. 딱 보시면 좀 민어, 자망어선에도 민어 무게 재고 있습니다.
이건 통치, 이건 병치, 병어고요. 음, 병어가 잡아먹어서 하나, 둘, 세 척이 병어인데, 그 수협 에이알에스 아까 내가 말씀드린 것보다 양이 좀 더 많습니다. 홍어예요. 홍어 천 마리 대충 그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건 암치. 오, 암치가 많이 잡혔네요. 여기 저까지 다 암치입니다. 그리고 수치는 이거예요. 수치는 양이 좀 적고, 지금 이제 홍어는 다음 달부터 금어기 들어갑니다. 그래서 가격이 점점 비싸져요. 그리고 또 금어기 전에는 살이 더 야웁니다. 그것도 참고하시고, 이건 열기. 자, 이러고 생겼네요. 전체 모습입니다. 아침에 맛있게 드시고 선물 오늘 하루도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. 이따 뵐게요.